어, 지난 어, 주간에 우리 아프가니스탄에서 큰 변화가 여러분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 아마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어, 미군이 이십 년 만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였습니다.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간 이유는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알카에다라는 극단적인 이슬람 국제 무장 조직이 있었는데 이들이 비행기 네 대를 공중에서 납치해서 미국의 뉴욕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 두 개를 그리고 워싱턴의 펜타곤을 들이박는 그런 테러를 저질렀습니다. 엄청난 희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어, 미국은 테러를 일으킨 이 알카에다의 수장인 오사마 빈 라덴을 찾아 나섰는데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탈레반 조직이 숨겨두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탈레반에게 이 빈 라덴을 내어놓으라고 했는데 탈레반이 응하지 않자 미국이 화가 나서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긴 전쟁 끝에, 어, 파키스탄으로 도주한 이 빈 라덴을 암살하게 되었고 또 이 아프가니스탄에는 새로운 정부와 또 군대, 정부 군대도 조직하고 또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부정부패가 심한 이 아프가니스탄 정부, 그 다음에 허술하고 책임감이라고는 전혀 없는 이 아프가니스탄 군대, 아무리 이십 년 동안 그들을 지원하고 후원하고 올바르게 세우려고 했지만은 이들 스스로 자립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계속해서 헛수고 할 것 없이 청산을 하자 하고 이십 년 만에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철수하자마자 이 아프가니스탄 대통령은 국민들보다 먼저 도주를 했고 또 이 탈레반 조직은 아프가니스탄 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수도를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어, 미군이나 영국군, 심지어 우리 연합군을 같이 갔던 우리 한국군들을 도왔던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은 이제 보복이 두려워서 필사적으로 살기 위해서 도주를 해야 되는데 사생결단으로 비행기를 붙들고 살려고 나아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또 뉴스와 사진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어, 탈레반이 아프간을 장악하면서 여러분 크게 떠오르는 염려 중에 하나는 여성을 억압하는 공포 정치다라는 것입니다. 아, 탈레반이 과거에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 집권하고 있었는데 이슬람 율법을 적용한다면서 여성들은 혼자 거리를 돌아다니는 것을 금지를 했고 이를 위반하면은 투석형, 돌로 던져 죽이거나 손목 절단형, 손목을 잘라버리는 그런 공포 정치를 자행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슬람뿐만 아니라 이 종교인들은 한편으로는 참 잔혹합니다. 종교 없는 사람들보다 더 잔혹해요. 세계의 주요 종교인 기독교, 그 다음에 이슬람교, 유대교, 힌두교, 불교, 유교 등 이 대부분의 종교가 과거에 남성 위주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생겨났습니다. 그 시대의 정신 속에 경전이 이제 기록되다 보니까 남성 위주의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도 보면은 족보에 남성 이름만 적혀 있고 또 남성들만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있었어요. 여자들은 여인의 뜰이라고 또 뒤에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대의 정신이 발전하면서 과거 시대의 정신적인 이 한계를 극복하도록 각 종교의 율법학자들은 새로운 해석을 하면서 본래의 정신을 찾아가면서 올바르게 인도하는 그 역할을 쭉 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율법학자 랍비였던 예수님께서도 모세의 율법을 시대에 맞게 재해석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원래의 뜻을 새로운 시대 정신 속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당시 율법에 따르면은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해서 심지어 아픈 사람도 고쳐주지 말아야 됩니다. 가만 놔둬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도 병자들을 치료해주고 그 아픈 병으로부터 회복되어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결국은 안식일의 원래 의미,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이 원래 의미를 되살리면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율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중요한 것들을 더 수정해 주셨, 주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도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돼지고기를 못 먹어요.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은 선함으로 기도하고 먹이면은 괜찮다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러나 아직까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할례, 초창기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사람들에게 무조건 할례를 해야 된다라고 강요를 했지만은 나중에는 마음의 할례가 더 중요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온전히 거듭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 이후로 할례는 의무사항이 아니고 선택사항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 안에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서 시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시대 정신에 합당하게 바르게 가르쳐주면서 무엇보다도 이 세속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하나님의 근본 뜻이 무엇인지를 더 분명하게 깨닫게끔 도와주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슬람교에서도 이 경전을 새롭게 해주는, 새롭게 해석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성들이 과거의 억압에서 벗어나서 많은 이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머리를 가리는 이 히잡이나 차도르는 이젠 의무사항이 아니라 선택사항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여성들도 거리를 마음껏 걸어다니며 또한 남자들처럼 회사에 나가서 얼마든지 일해서 높은 직위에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전하는 시대 정신에 맞게 이슬람 율법학자들이 새롭게 해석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탈레반은 이런 새로운 해석을 거부하고 극도로 과거 지향적이고 문자주의자들입니다. 그럼 마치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의 극단적인 보수주의자들과 비슷해요. 그들은 성경 말씀에 따라서 여전히 여성 장로 또 여성 목사 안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은 교회에서 입 다물고 잠잠하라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또 우리 한국 교회 초기만 해도 남자와 여자들은 같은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예배당이 우리 한국교회 초기 예배당 기역자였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남자들만 앉고 한쪽에는 여자들만 앉지 않았습니까? 또 더 불행한 것은 여자들 앞에는 천, 천막이 이렇게 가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강대상에 목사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설교를 귀로만 듣는 그런 삶을 살았지요.
그런데 이 기독교가 이제는 시대 정신에 더 어, 부합되게 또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면서 이제는 남녀 누구 구분 없이 모두가 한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문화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자유하는 그런 과정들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이슬람 경전에 보면은 천국의 모습이 있는데 이 천국의 모습을 보면은 왜 지금 이슬람 근본주의자들이, 남성들이 여자들을 그렇게 어, 억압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슬람의 천국은, 천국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어요. 우리랑 비슷하게 요단강이 흐르고 그 흐르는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포도주와 우유와 꿀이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이 요단강, 요단강 주변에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아리따운 아가씨들이 많이 있어서 남성들이, 남성들에게 술 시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에서 낙원에 들어가는 자는 그곳에서 다시 아리답고 순결한 여성들과 결혼을 하여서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천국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슬람의 천국관 때문에, 천국관 때문에 독실한 이슬람 여성들은 미래가 불안합니다. 왜냐하면은 천국에서 남편을 아리따운 다른 여성들에게 빼앗기게 되고 자신은 결국 남편으로부터 버림받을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는 자신이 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남자들만 가고 남자들이 거기서 여, 거기 있는 여자들과 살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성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슬람 율법, 율법학자들은 그들에게 다시금 가르쳐 주지요. 어, 하나님께서, 그들은 알라지요. 알라께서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으시다. 그러므로 알라는 여자들을 위한 천국도 다 만들고 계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자라고 가르쳐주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이슬람이 꿈꾸는 천국, 그들이 바라보는 천국, 그들이 살고 싶어하는 그 천국의 모습이 이러하기 때문에 그러한 천국의 모습이 현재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성들이 여성들에게 그렇게 잘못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는 매우 다른 천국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가서는 장가드는 것도 시집가는 것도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남녀 모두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형제 자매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자가 소외되는 것도 없고 여자가 남자를 위해서 술 시중 두거나 성적으로 이용당하는 그런 천국이 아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성경에서 비롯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성경에서 비롯돼요. 특별히 천국은, 천국은 신앙생활의 목적이기도 하고 또 방향성이기도 해요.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은 그 믿음, 그 간절함이 우리 마음속에 늘 샘솟고 있기 때문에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오늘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이 세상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고 불의가 가득하게 되었지만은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 즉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면서 현재를 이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세상을 꿈꾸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다시 말해서 내 마음속에 어떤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현재의 삶과 세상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꿈꾸는 그 천국이, 그 천국의 모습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제대로 알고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 때에 그 천국을 이 땅에 미리 맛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또 이사야가 바라본 세상을 우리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런 세상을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사야에게 보여준 이 하나님의 미래는 그 시대의 정신적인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이사야 자신도 상상하기 힘든 그런 굉장한 미래의 모습이었습니다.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 말씀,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아멘. 자, 때가 이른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두신 이 미래를 현재가 되게 하는 때가 되, 된다는 것이죠. 그때에는 모든 나라들, 언어가 다르고 또 다른 민족들이 다 한자리에 모인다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는 언어의 차별도 없으며 민족의 차별도 없이 모두가 한 공동체가 된다라고 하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래는 유대인만이 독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열려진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 가운데서 사람을 택하여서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그 가운데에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지으실 것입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는 천국이라 부르기도 하고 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하늘, 새 하늘과 새 땅은 늘 하나님에 있다라고 말씀해요. 하나님 앞에 있다고. 새 하늘과 이 새 땅은 늘 하나님 앞에 있어요. 언제 이것을 드러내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항상 하나님 앞에 그 비전이 살아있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새롭게 창조하실 계획을 늘 가지고 계시는데 그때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언젠가 그것이 드러날 텐데 그곳은 어느 민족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 세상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 아니라도 제사장과 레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든지 존귀하고 보배롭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더 자세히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 우리 화면을 보면서, 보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이 예수님을 통해서 보다 분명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기독교는 시대가 발전하면서 이방인이라는 이 이방인이라는 이 장벽을 무너뜨려가고 있고 또 종이나 노예 신분을 해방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사이의 차별도 없애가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미래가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쳐서 그 미래를, 하나님의 미래를 지금 이 현실에서 미리 맛보면서 살아가게끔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모르는 것 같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의 미래가 현실 속에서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미래를 미리 맛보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미래는 사람에게만 있지 않습니다. 모든 피조물에게도 하나님의 미래가 있습니다. 먼저 동물에게도 더 이상 약육강식으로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사육관계가 사라질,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인데 우리가 앞장 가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현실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미래상이에요. 희망적인 미래, 하나님만이 이룰 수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동물조차도 상함과 해함이 없는 그런 세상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동물뿐만 아니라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모든 다른 피조물에게도 하나님의 미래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에게는 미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단적인 예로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여기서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이 되어서 사람들처럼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환경을 보호하고 회복하는 일에 앞장을 서가고 있어요. 그 천국을 미리 이 땅에서 맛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하늘과 지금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더 이상 탄식하거나 고통을 겪거나 썩어짐에 이 썩어짐, 썩어지는 이 불행에서 해방될 것이어서 결국에는 우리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처럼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이 뭐겠습니까? 이 영광의 자유가 뭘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이 자유가 무엇인지를, 사람들의 자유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화면을 보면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더 이상 눈물이 없고 더 이상 사망이 없고 더 이상 애통함이 없고 곡함이 없고 아픔이 없는 그러한 자유로운 세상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성들에게도 눈물과 애통함과 아픔과 사망이 없는 자유함이 주어지고 있어요. 천국이 이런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이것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눈물과 사망과 애통과 곡함과 아픔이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우리는 수많은 제도를 바꾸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 천국을 이 땅에 미리 맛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교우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을 어떻게 기대하느냐에 따라서 현재의 삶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미래의 청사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현재 하는 일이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미래의 빛에 비추어서 현재의 삶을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를 미리 생각하고 그 세계로부터 창조적인 상상력의 힘을 얻어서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현재의 삶을 변화시킬 힘을 하나님의 미래로부터 빌려오는 것이에요. 현재를 살아가는 이 힘을 미래로부터 가져오는 사람, 현재 하나님의 미래를 현재로 가져다 쓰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물론 이 새하늘과 이 새 땅의 비전은 기존의 하늘과 땅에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도전이 됩니다. 이방인을 원수로 생각하는 유대인들에게는 도전이에요. 종을 마음대로 부리는, 부리는 주인에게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도전이에요. 여성을 억압, 억압하는 남성에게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도전이에요. 다른 피조물을 학대하고 오용하는 이 사람들에게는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도전이 됩니다.
그런데 이 도전을 받아들이면 이 땅에 하나님의 미래가 이루어지고 미리 맛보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모든 종교들이 차지하려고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장소인데 더 이상 그곳에 전쟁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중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유대교와 이슬람교와 기독교 사이의 수많은 전쟁들, 또 이슬람 국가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수니파와 시아파 사이의 수많은 내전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발생하고 있는 이 중동 지역의 수많은 난민의 문제가 여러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여성들은 두려움에 떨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성도 대통령이 되는 이 시절에 아직도 교회에서는 여성이 장로가 되지 못하고 목사가 되지 못하는 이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저 카톨릭 교회에서도 여성도 이제는 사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가 피조물을 잘 관리하게 되면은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의 이 창고를 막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원수가 변하여 친구가 되고 믿음의 가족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수백 년, 수천 년 걸리는 이 변화이지만은 사람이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미래가 하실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비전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게 되면은 현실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미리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삶을 살아가게 되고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를 보여주시면서 현재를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사람들에게 아직도 바사 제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고 백성들은 우상 숭배와 불의를 일삼는 암울한 현실 속에 살아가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미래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친히 지으실 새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 앞에 두고 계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품게 합니다. 그 미래를 보고 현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현실 속에 하나님의 미래가 침투할 수 있도록 지금도 힘주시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미래를 일부이지만은 미리 맛보면서 우리가 기대하는 세상이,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소망 가운데 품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이 숨쉬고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비전을 품고 살아가면은 현재가 그 미래를 따라 바뀌게 되고 현재 속에서 천국을 미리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천국이 이루어졌다라는 그 말씀이 내 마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이루어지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어야 하겠지요. 모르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살지 못하고 세상을 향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우리는 분명하게 이해하고 배우고 깨닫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래로부터 힘을 얻어서 현재를 살아가고 천국을 미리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하늘평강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